환승연애 제작진 이번에 현규 해은 때문에 대박난 거 알지? PD가 힘든 점 밝혔는데 하루 종일 수십 명의 제작진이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출연자들 동선 따라 다는 게 제일 힘들다고 했어. 출연진들이 언제 어디로 자리를 옮길지 모르니까. 태희가 나은이랑 밥 먹고 자리 옮겼잖아. 이것도 그냥 이동한 거야. 해은이랑 현규도 확실한 시그널 제작진이 다 포착했을 거야. 근데 다 삭제한 것 같아. 화제성 높이려고 덕분에 환승연애가 새 역사를 썼지. 현규는 역대급 연하남으로 등극했고 해은이는 승무원은 퇴사한 것 같아. 방송 끝나면 방송일 해도 될 것 같아. 피팅 모델일도 많이 했잖아. 엑스데이트를 뒤로 밀어넣은 것도 이해가 안 갔는데 이제 이해간다. 극적인 장면 잡아내려고 하는 거야. 규민이랑 해은이랑 애틋한 시간 보내고 해은이가 현규를 택해 환승하는 거지. 규민이도 해은이 많이 챙기고 알지? 해은이가 뒤늦게 합류했잖아. 말도 안 걸고 신경 안 쓰는 척 하더니 조용히 해은이 짐 가방 옮겨주고 엑스데이트 때도 오마카세의 얘기가 5번은 넘게 나오던데 이유가 있었어. 오마카세가 고급 음식이잖아. 셰프 특선이고 가장 신선한 재료로 만드는 제철 요리잖아. 나은이랑 태희가 흑돼지 오마카세 먹고 왔다고 하니까 해은이 한 번도 못 가봤다고 먹고 싶다고 말했잖아. 이 말을 규민이가 기억했네. 마지막 데이트에 해은이가 먹고 싶은 거 같이 먹고 싶었나 봐. 짠하지. 규민이가 엑스데이트 종료되고 먼저 자리 뜨지? 생각해보면 항상 그랬어. 평창동에서도 제주도에서도. 근데 이번엔 좀 달랐지. 규민이 차 안에서 오열하잖아. 해은이와의 추억이 올라왔나 봐. 근데 규민이 차 안에서 분홍색 봉투 같은 거 봤어? 이중으로 쌓여있는 것 같은데. 규민이가 해은이랑 데이트할 때 그거 들고 가거든? 그리고 차 안에 넣어놨어. 근데 해은이가 현규 만나고 올 때 그 봉투가 들려있어. 현규 만나러 갈 때는 없고 해은이가 규민이랑 만났다는 증거지. 현규 방 갈 때 현규 자고 있었잖아. 바로 벌떡 일어나서 해은이 데려다 준 것처럼 나왔는데 등이 달라져 있어. 해은이 현규 방에서 나오며 신발 신을 때랑 처음에 방 들어갈 때 1층 좌식 쿠션 쪽에는 불이 꺼져 있어. 근데 현규랑 해은이 나올 때는 좌식 쿠션 쪽이 불이 켜져 있어. 현규 양말 안 신었잖아. 근데 원래는 신고 있었어. 둘이 좌식 쿠션에서 이야기한 것 같아. 근데 편집해버린 거지. 해은이가 규민이랑 무언가 이야기하고 봉투 갖고 오면서 현규에게 확신을 준 게 아닐까 싶어. 최종 선택 딱 걸릴까봐. 제작진이 편집 많이 했나봐. 현규는 학교 다니니까 친구들이랑 있는 근황 종종 목격담 올라오는데 해은이는 요즘 통없네. 제작진이 스포 때문에 해은이 외출 금지령 내렸나? 해은이 환승해서 행복했으면 좋겠다.